안녕하세요. 음식끼리도 궁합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음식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미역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미역은 우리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이 음식과 섭취하면서 암과 치매에 걸릴 수 있는데요. 오늘은 미역과 궁합이 잘 맞는 음식과 같이 섭취해서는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볼게요. 미역은 주로 동해안과 서해안에서 채취할 수 있는 미역은 최대 1m 넘게 자라는 대표적인 해초입니다. 미역은 우유보다 100배나 많은 칼슘이 들어있어 산모들이 출산 뒤에 꼭 먹는 음식입니다. 또 요오드 성분이 모유의 분비에 도움을 주고 피를 맑게 만들어 혈액이 원활하게 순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궁수축, 지혈을 도와줘 신체의 회복을 빨라지게 만들어줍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데요. 혈압을 낮춰주는 다양한 영양소를 품고 있는 식품입니다. 헤파린과 비슷한 항응혈 작용을 해 혈액 속의 지방질을 제거하며 나쁜 콜레스테롤 배출을 유도합니다. 고혈압과 심근경색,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도 좋다고 합니다. 미역과 최악의 궁합 첫 번째로는 참기름입니다. 참기름을 넣고 미역을 볶을 때 나오게 되는 벤조피렌이라는 물질이 있는데요. 이 벤조피렌은 1급 발암물질로 고온에서 볶을 때 나온다고 하는데, 참기름의 발연점은 170에서 200도로 매우 낮기 때문에 음식을 볶거나 튀길 때 사용하면 기름이 빠르게 산패되어 우리 몸에 독이 된다고 합니다. 최악의 궁합 두 번째로는 파입니다. 혹시 파가 들어간 미역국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통은 미역국에 파를 넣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미역과 파의 영양 궁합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역은 칼륨, 칼슘이 풍부하고 비타민, 섬유질, 철분 등이 가득 들어있는 건강식품 중 하나입니다. 파 또한 단백질, 지질, 철, 나트륨, 칼륨 등이 풍부하여 요리를 할 때 빠지지 않고 늘 등장하는 식재료인데요. 미역과 파를 함께 먹으면 미역 속에 있는 칼슘이 파의 유황과 인 성분을 중화하는데 모두 허비된다고 합니다. 즉 파가 미역의 칼슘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세 번째로는 갑상선이 좋지 않은 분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기능 과잉증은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고 땀이 많이 나고 불안감이 생기는 증상을 보이는데요. 갑상선염은 갑상선이 부어서 목이 아프고 몸살이 나는 증상을 보입니다. 갑상선이 좋지 않은 분은 미역을 적게 먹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미역과 궁합이 좋은 음식 첫 번째로는 두부입니다. 두부의 주재료인 콩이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항암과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있지만 두부를 섭취하면 체내 요오드를 배출해서 요오드 성분이 부족해지기 쉽다고 합니다. 몸속에 요오드가 부족해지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오드 성분이 풍부한 미역과 함께 드시면 부족해진 요오드도 보충되고 영양의 균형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미역과 두부를 함께 드시면 좋겠습니다. 미역과 궁합이 좋은 음식 두 번째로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비타민C는 철분의 흡수를 돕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미역과 토마토는 비타민C와 칼슘의 상호작용으로 피부 건강과 뼈 건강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이입니다. 미역은 오이와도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오이는 수분이 많고 아소크엘시트린 성분이 부기를 빼는 효과로 인하여 부종 예방을 해줍니다. 특히 여름철에 미역과 오이를 함께 먹으면 갈증을 해소하고 몸에 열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여름철 오이 미역 냉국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미역과 궁합이 좋은 음식과 상극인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